저작권 부자로 알려진 작곡가 겸 프로듀서 고 신사동호랭이 사십일 세 이호양 이 사망했다. 갑작스러운 비보에 가요계도 충격에 빠졌다. 소속사 관계자 등에 따르면 신사동호랭이는 지난 이십삼 일 숨진 채로 발견됐다. 확인 결과 최근 한 지인이 신사동호랭이와 연락이 닿지 않았고 모처에 쓰러진 신사동호랭이를 발견해 경찰에 신고한 걸로 드러났다. 이에 소속사 측은 빈소는 서울 성모병원에 마련되며 장례 절차 및 발인은 유가족의 뜻에 따라 가족 친지들, 동료들만 참석해 조용히 비공개로 치를 예정이라고 밝혔다. 트라이비는 비보가 전해진 시각 케이비에스 이 뮤직뱅크에서 컴백 무대를 펼치고 있었다는 점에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다. 신사동호랭이의 곡으로 오르는 무대였다. 타살 혐의점은 없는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다. 일각에서는 그의 죽음 배경으로 경제적 어려움에 초점을 두는 모양새다. 그의 사망 직후 가요계 관계자들의 말을 빌려 과거 사업으로 인해 채무가 발생했고 회생 절차를 밟은 뒤 힘들어했다는 인터뷰가 나오기도. 업계에 따르면 그는 지난 이천십칠 년 발생한 채무에다가 빌려준 돈을 받지 못하면서 회생 신청을 냈고 오랜 시간에 걸쳐 회생 절차를 밟아오는 등 경제적 어려움이 뒤따랐다는 전언이다. 이처럼 경제적 어려움과 관계된 이야기가 그의 죽음과 연관되어 쏟아지는 상황. 하지만 그가 이와 같은 고충 속에서도 누구보다 음악에 대한 열정이 컸고 소신을 가지고 작업해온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지난해 십일월 신사동호랭이는 자신의 곡을 두고 리메이크 표기 논란이 불거진 당시에도 직접 목소리를 내서 상황을 수습했다. 그는 엑스포츠뉴스와의 단독 전화 인터뷰를 통해 당시 논란의 중심에 섰던 헤이즈의 편을 들며 아무 문제 없다라고 직접 입장을 밝히기도. 당시 헤이즈 새 앨범 수록곡 미드나잇이 트랙리스트상 리메이크라는 표기가 없어 원곡을 부른 비스트 팬덤이 불만을 제기했던 상황. 해당 곡의 작사, 작곡, 편곡을 맡은 신사동호랭이는 저를 포함한 원곡자들의 소속사를 통해 리메이크 내용을 전달받았고 모두 동의했다라며 문제없다고 설명했다. 이 과정에서 신사동호랭이는 그동안 자신의 곡에 대한 리메이크 작업 과정에서 겪은 불미스러운 일을 떠올리기도. 그는 곡에 대한 서사나 원곡자의 노력 등을 무시한 채 돈벌이 수단으로 악용하는 경우가 있다면서 그런 경우 감정적으로 힘들다고 털어놓은 바 있다.
그럼에도 그가 자신의 곡을 흔쾌히 리메이크하는 데 내놓는 이유는 그만큼 자신의 곡을 다시 불러준다는 것에 대한 고마움과 더 많은 사람들이 좋은 노래를 듣기 바라는 마음 때문이라고 했다. 신사동호랭이는 최근 티알엔터테인먼트의 총괄 프로듀서로 재직하며 걸그룹 트라이비를 론칭했다. 트라이비는 새 앨범 다이아몬드를 발매, 이날부터 활동을 시작했다. 또한 그는 보이그룹 탄의 컴백을 함께 준비하고 있던 걸로 알려졌다. 그러나 갑자기 충격적인 사망 소식이 전해졌으며 트라이비 역시 큰 충격과 슬픔에 빠진 상태. 소속사는 트라이비의 데뷔부터 지금까지 애정을 갖고 함께 달려와준 신사동호랭이의 마지막 앨범이 눈부시게 빛날 수 있도록 당사를 비롯한 트라이비 멤버들 모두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신사동호랭이가 그동안 케이팝 히트곡 제작자로 활동해온 만큼 가요계 관계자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들 역시 슬픔에 빠졌다. 먼저 밴드 잔나비 보컬 최정훈은 작곡가 신사동호랭이 형의 비통한 소식을 들었다. 잔나비에게도 그렇지만 저 개인적으로도 생의 은인이라 여길 정도로 커다란 에너지를 준 형이라며 말문을 열었다. 그는 힘겨운 일이 있을 때면 늘 유쾌하고 호탕한 조언으로 힘을 실어주던 형이었다. 형이 없었다면 아마도 몇 개의 시련은 도무지 견뎌내지 못하고 무너졌을지도 모르겠다라며 따뜻하고 재미있고 성실하고 무엇보다 진심 어린 사람이었다고. 황망한 제 심정과 함께 글을 써 올리면 가시는 길 조금이나마 따뜻해지려나 하는 마음에 이렇게 애도의 글을 올린다라고 고인을 그리워했다. 또한 존경받아 마땅한 음악가이자 프로듀서이기 전에 잔나비의 의리 넘치는 동네 형이었다. 고인의 명복을 마음 깊이 빌어달라며 정말 아주 고마웠다. 호랑이 형, 그곳에선 부디 평안했으면 좋겠다. 형이 힘든 시절 저에게 준 용기, 형이 해줬던 말들, 죽는 그 순간까지 절대 잊지 않겠다. 고맙다 형, 나중에 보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벌써 많이 있다라고 씁쓸한 마음을 전했다. 과거 신사동호랭이와 함께 일해왔던 티아라 출신 소연은 해외에서 비보를 듣게 됐다. 덕분에 수많은 추억을 얻을 수 있었다. 정말 감사했다. 몸도 마음도 모두 평안한 그곳에서 내내 평안하시길 기도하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신사동호랭이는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포미닛, 핫이슈, 티아라, 롤리폴리, 에이핑크, 노노노, 이엑스아이디, 위아래, 아이에 등 히트곡을 다수 내놓았다. 이천십일 년 음반 제작자로 변신한 그는 에이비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해 이듬해 그룹 이엑스아이디를 선보이고 큰 성공을 거둔 바 있다.